우리 되게 오랜만에 만났는데 집에 아직 가기 싫은데?
음. 좀 안 될 것 같아서. 아직도 화났어?
아니, 전혀.
그래도 어, 너 가는 길 데려주잖아.
딱 기다려. 다음 주 일주일 동안 오빠 옆에 딱 붙어 있을 테니까.
누군데 전화를 안 받아?
왜 이렇게 꼬치꼬치 캐물을까?
나 몰래 다른 남자 만나나?
아니야, 없어. 나도 농담한 거야.
자고 가라니까 그러네.
아, 됐어, 진짜. 너는 어제 민주랑 그렇게 물고 늘어졌으면서 나랑 하고 싶어?
그런 게 좋은 거지.
동생 남자친구랑 붙어먹은 나도 마찬가지다.